제가 강화학습 교육용으로 텍스트 기반 퐁 게임을 하나, 공받기 게임을 하나 만들었고요. 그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요 솔루션 파일 실행시키시면은 코드가 이렇게 나오고요. 처음에 모드가 이제 play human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실행을 시키면 자, 이렇게 게임이 실행이 되고요. 공을 놓치면은 저절로 공이 리셋이 됩니다. 다음에 화살표 왼쪽, 오른쪽 아니면 가만히 있기, 요 세 가지 옵션이 있고요. 액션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키보드 소리 들리시죠? 키보드를 이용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human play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AI 모드를 제가 두 개를 만들었는데 첫 번째 거 initialize AI, play AI 활성화 시킨 다음에 코드를 잠깐 보면 initialize AI에서 get num state variable이 있습니다. 요건 neural network에 입력이 몇 개냐를 게임으로부터 결정을 하는, 게임이 결정을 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 모드, 요거 이제 true인 상태로 하고 있는데 요거는 paddle의 x좌표, 그 다음에 볼의 xy 좌표 이렇게 세 가지 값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모드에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아, 요거 좀 더 설명드리면 initialize로 출력이 3개니까 액션이 left, stay, right가 될 거고요. 1이라는 건 hidden layer가 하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다음에 leaky ReLU로 쓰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나머지 coefficient 같은 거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행을 시키면 자, 이렇게 훈련될 때 퍼센트가 쭉쭉 올라가고 있죠. 쭉쭉 올라가고 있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제 훈련 모드에서 그 재생 그 플레이 모드로 바뀝니다. 바뀌면은 이렇게 훈련이 돼서 그럭저럭 잘 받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더 두면은 훈련이 더 잘 되는데 뭐 각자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잘 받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모드는 플레이, 아까 그 game state에서 게임으로 가볼게요. Breakout game에서 요 compact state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false로 바꿔주면은 그 이미지 데이터를 보냅니다. 근데 제가 구현을 할 때 이거 convolution neural network로는 테스트를 아직 안 해봤고 FCNN의 데이터를 많이 넣어주는 방식이에요. 자, 그래서 요 옵션을 바꿔준 다음에 get num state variable 보시면은 이미지 해상도죠. 그래서 screen width, screen height. 그래서 20, 20에서 현재 400개의 데이터가 neural network에 그 에이전트에게 쏴주고 에이전트는 그 중에서 두 개의 프레임씩 보내니까 총 800개의 데이터, 800개의 숫자를 입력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그 800개의 숫자로부터 어떤 행동을 할지 이제 액션을 세 가지를 고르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스크린 데이터로부터 공이 있는 곳은 이제 숫자 1, 그 다음에 그 paddle이 있는 곳은 0.5 이렇게 해서 입력을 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그 오해하실 만한 부분은 제가 CNN을 쓰질 않았어요. CNN을 구현하진 않았고 Fully Connected Network에 데이터를 많이 넣어주는 방식으로 지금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이것도 CNN으로 나중에 교체를 하는 예제를 하나 시간이 되는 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실행을 시키는데 실행을 시키면은 자, 화면이 뭐 먹통이죠. 이게 저도 그래서 많이 놀랐는데 처음에는 이게 지금 들어가는 데이터가 많아서 느린 겁니다. 근데 스페이스를 눌러서 훈련이 잘 되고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의외로 뭐 그럭저럭 잘 움직이는 것 같죠? 예, 이렇게 좀 아직 어설프지만 그럭저럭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다시 시간을 약간 멈추고 훈련 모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약간 더 돌려봤는데 뭐 훈련이 그러니까 너무 짧게 돌려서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럭저럭 뭐 훈련이 되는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